안녕하세요. 오늘도 기알기 쌤이 강의하시는 자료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노후된 상수도관을 교체하지 않고도 새 관처럼 만드는 기술, 노후 상수도관 갱생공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갱생공법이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알려주시겠어요?
네. 갱생공법은 기존에 설치된 관을 활용해서 새로운 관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굴착 공사를 최소화해서 사회적 비용을 절감하고 공사로 인한 교통 불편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존 관을 그대로 활용해서 새로운 관을 만든다는 것이 흥미롭네요. 그럼 갱생공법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나요?
대표적인 갱생공법으로는 sliplining, relining, tube lining, 그리고 pipe bursting이 있습니다.
네, 네 가지나 있군요. 그럼 먼저 sliplining 공법부터 설명해 주시겠어요?
Sliplining은 기존 관 내부에 새로운 관을 삽입하는 방식입니다. 시공이 비교적 간단하고 경제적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기존 관의 단면적 감소로 인해 통수 능력이 줄어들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관이 좁아지는 문제가 있겠네요. 그럼 relining은 어떤 방식인가요?
Relining은 기존 관의 내부에 새로운 관을 lining해서 관을 복원하는 방식입니다. Sliplining보다 관 단면적 감소를 최소화할 수 있지만 시공이 복잡하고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기술이 좀 더 필요한 공법이군요. 교수님, 그렇다면 tube lining은요?
Tube lining은 내부에 유연한 튜브 lining을 삽입하고 압력을 가해서 기존 관에 밀착시키는 방식입니다. 이 공법은 비굴착 공법이라서 공사 기간이 짧고 내식성과 수밀성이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초기 비용이 높고 튜브의 품질 관리가 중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비굴착 방식이라서 공사 기간이 짧다는 것이 큰 장점이겠네요. 마지막으로 pipe bursting은 어떤 공법인가요?
Pipe bursting은 기존 관을 파쇄하면서 동시에 새로운 관을 삽입하는 방식입니다. 관의 구경을 확대할 수 있고 시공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 지방에 영향을 줄 수 있고 소음이나 진동이 발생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노후 상수도관 갱생 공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교수님, 오늘 강의 내용을 요약해서 정리해 주시죠.
갱생공법은 굴착 공사를 최소화해서 사회적 비용과 교통 불편을 줄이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주요 공법으로는 기존 관 내부에 새로운 관을 삽입하는 sliplining, lining하여 복원하는 relining, 유연한 튜브를 삽입하는 tube lining, 그리고 기존 관을 파쇄하면서 새 관을 삽입하는 pipe bursting이 있었습니다.
네. 실제 토목시공기술사 시험에서는 오늘 강의한 핵심 포인트를 암기하시고 답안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